안녕하세요. 최충만 변호사입니다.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도로에 누워있는 피해자를 치어 사망케 한 A씨가 경찰에 붙잡혔는데요. 경찰에 따르면 7월 4일 새벽 2시 30분경 A씨는 음주운전하다가 도로에 누워있는 피해자를 보지 못하고 바퀴에 매단 채로 350m가량 더 달렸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경찰은 A씨를 특정범죄 가중법상 위험운전치사 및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다고 하는데요. A씨는 사람이 깔린 줄 몰랐다며 선처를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해 음주운전한 A씨와 술에 취해 도로에 누워있던 피해자에 대한 평가가 분분한데요. 음주운전한 A씨가 100번 잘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술 취해 도로에 누워있던 피해자도 잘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. 만약 A씨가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더라면 최근 추세에 비추어 무죄도 받을 수 있는 사안인데 둘 다 잘못한 것이라는 평가가 대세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A씨는 음주운전하다가 사람을 치어 사망케 한 사고를 냈는데요. 이에 대해 경찰은 윤창호법, 즉 특가법상 위험운전치사죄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. 위험운전치사죄가 적용되면 A씨는 징역 3년 이상부터 무기징역까지 처벌받을 수 있는데요. 위험운전치사가 인정되려면 A씨가 운전 당시 만취 상태에 있었다는 사실이 입증돼야 하는데, 해당 기사에서는 A씨가 혈중 알코올농도 0.03에서 0.08% 사이 면허 정지 수준이라고 합니다. 이런 경우 보통 만취 상태였다고 보기 어려운데요. 위드마크 공식으로 혈중 알코올농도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만약 A씨에게 위험운전치사가 성립 안 되면 제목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사죄로 변경되는데요. 최고 형량이 금고 5년이라서 위험운전치사에 비하면 그 처벌 형량이 대폭 감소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더 나아가 무죄 선고 가능성도 완전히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법원이 기본적으로는 음주운전자에 대해서는 매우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무죄는 사실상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은 둘 다 안타까울 수도 자업자득일 수도 있는 사건인데요. 운전자는 운전자대로 큰 처벌을 피할 수 없고 피해자는 과실로 귀한 생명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음주운전하면 안 되고요. 술에 취해 함부로 도로나 길가에 누워있어서도 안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